이번 듀얼은 상대가 엄청 끈질기게 버틴 듀얼이었습니다. 이거 정말 까딱하면 질 뻔했는데 DDD deck이 은근히 유지력이 좋아서 결국에는 뚫어버렸습니다. 벽을.
잘 봐둬라. 진화의 가능성을.
진화의 가능성을. 상대 사마중
2차원의 세계를 지배하는 왕의 힘, 마음껏 느끼도록 해라.
지배하는 왕의 힘 마음껏 느끼도록 해라. 상대 쪼개죠.
너에게 듀얼을 신청하겠어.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다.
상대 스킬로 기생충 패러사이트 제 덱에 섞어 놓습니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자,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리고 디지털 버그 웹솔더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웹솔더 효과로 본인 실퓨즈로 바꾸고 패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곤충족 하나 스위프트 특수 소환.
자, 나와라!
조류 두 마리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스카라디에이터 소환해줍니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나의 턴! Draw! DD 마도 현자 케플러!
일단 패가 매우 좋아서 잘 여유롭게 풀어나갑니다.
DD 마도 현자 케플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케플러 소환해서 계약서 한 장을 덱에서 서치. 이 오봉의 계약서 서치한 거는 이제 상대가 함정을 깔아둬서 일단 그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미리 서치했습니다.
카드를 세트! DD 소울 슬라임의 효과 발동!
세트해놓고요. 소울 슬라임으로
지금 하나가 되어 새로운 왕을 태어나게 하라!
패에서 소울 슬라임과
융합 소환! 탄생하라! 레벨 6!
레벨 6 DDD 열화왕 태무진.
DDD 열화왕 태무진!
소울 슬라임 효과가 패에서 DDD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카드를 포함하는 융합 소재를 패에서 묘지로 보내고 융합 소환합니다. 그래서 열화왕 태무진 융합 소환하고요.
지속 마법 마신왕의 계약서를 발동!
마신왕의 계약서 발동해서 이 카드는 패 필드에서 DDD 몬스터를 융합 소환할 수 있는데, 이게 DD 융합 몬스터를 소환할 경우 묘지의 몬스터도 제외하고 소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로
지금 하나가 되어 용마저 쓰러뜨리는 용사가 되어라!
필드의 케플러와 패의 어포칼립스를
융합 소환!
융합, 베어울프 소환합니다.
탄생하라! 레벨 8!
레벨 8 DDD 극룡왕 베어울프.
DDD 흑룡왕 베어울프!
그런데 여기에서
DDD 열화왕 태무진의 효과 발동!
그리고 이어서 제가 몬스터를 DD 몬스터를 특수소환했을 때 제 묘지에서 DD 몬스터를 한 장 특수소환할 수 있어요. 열왕의 태무진의 효과로. 근데 여기서 상대가 절망의 함정 속으로를 발동하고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베어울프는 뒷면 수비가 됩니다. 0으로.
DDD 극지와 카오스 어포컬립스!
카오스 어포칼립스! 묘지에서 특수소환.
배틀! 극지와 카오스 어포컬립스로 공격!
이어서 배틀.
어리석은 녀석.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스카라디에이터 효과로 엑시즈 2개 제거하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의 표시 형식을 변경하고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로 합니다. 그래서 어포칼립스 수비
Turn end.
간다!
표시되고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
내 차례다! 드로우!
엔드
카드를 엎어두겠다.
내가 금방
되겠습니다.
자, 이거다!
무너뜨릴 테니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자, 상대는 디지털 버그 커쿤 댄서 소환하고 얘는 본인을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필드에 얘가 공격 표시로 있을 때 수비 표시로 바꾸고 묘지에서 곤충족 3레벨 몬스터를 수휴로 특수소환합니다. 이어서 오버레이 해서 다시 엑시즈 소환을 하려는 거죠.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다시 나옵니다. 디지털 버그 스카라디에이터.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받아라!
그리고 디지털 버그 웹솔더가 엑시즈 소재로 소환을 성공하면은 상대 필드의 모든 몬스터는 수비력이 0이 됩니다.
몬스터로 공격!
공격 표시일 경우에 수비 표시가 되고요. 이어서 스카라디에이터로 열왕 태무진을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스카라디에이터의 또 다른 효과, 전투로 파괴하면은 상대 몬스터를, 그러면은 그 상대 몬스터를 자기 밑에 엑시즈 소재로 겹칠 수 있습니다.
몬스터로 공격!
또 다른 스카라디에이터로 이번에는 어포칼립스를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나의 턴 드로우.
Draw!
기생충 파라사이드의 효과 발동!
그런데 여기서 패러사이드
네가 소환한 몬스터한테 기생충을 옮겨서 곤충적으로 변환시킨다.
Run!
드로우를 해버려서 강제로 필드 위에 특수 소환됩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일단 그리고 1000 데미지 받고요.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일단 마신왕 계약서의 효과로 또다시 1000까지 데미지를 받고 이제 main phase에 마신왕의 계약서를 효과를 발동해서 이제 융합 소환을 하나 합니다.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진정한 왕으로 거듭나라! 융합 소환!
융합 소환! 신타광 다르크 소환합니다.
나와라!
나와라.
신의 위력을 전하는 왕!
신의 위력을 전하는 왕!
DDD 신타광 다르크!
DDD 신타광 다르크! 이게 이제 계약서 종류 카드는 제 standby phase마다 데미지를 받아가지고 다르크 효과로 자신에게 데미지를 주는 효과는 라이프를 회복하는 효과로 바뀌게 해주므로 일단 다르크를 소환하고 어차피 공격을 해도 막히긴 하지만 일단은 다르크는 남아있을 테니까. 그리고 상대는 이제 필드가 두 개나 차 있으니까 엑시즈 소환을 더 이상 못하죠. 그냥 마음 편하게 다르크 소환했습니다. 뭐 상대가 함정 카드를 발동하더라도 오공의 계약서가 있어서 충분히 막을 수 있다 판단하고 다르크 소환한 다음에
배틀이다! 공격해! 공격이다!
일단 몬스터를 공격.
누구 마음대로! 몬스터 효과 발동!
상대는 역시 효과 발동해서 수비 표시로 바꾸고,
어쩌면 넌 지금까지는 예상대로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지.
그래서 저는 이제 턴을 엔드합니다.
Turn end.
<laughs> 내 차례다. <laughs> 드로우한다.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이번엔 다른 쪽 카르디에이터로 몬스터 파괴하고 엑시즈 소재로 겹치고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차례를 마치겠다.
훌륭했다.
턴을 마칩니다.
하지만 역시 마무리가 어설퍼. 나의 턴! 드로우!
일단 제 차례 드로우하고 마신왕 계약서 효과로 데미지를 받지만 다르크 효과로 회복을 하고 다시 공격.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배틀이다! 난 몬스터로 공격!
누구 마음대로! 몬스터 효과 발동!
상대는 다시 스카르디에이터 효과로 수비를 바꿉니다.
Turn end!
간다!
끈질기게 버티죠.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기. 내 차례는 끝이야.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드로우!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자, 이제 다시 마신왕 계약서 효과를 발동해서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모든 것을 깨부수고 새로운 세계를 개척하여라!
계속 누워있던 베어울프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묘지에 태무진과 융합 DDD 노도 개치왕 카이사르 라그나로크.
극한의 독재신 DDD 노도 괴치왕 카이사르 라그나로크!
자, 소환해서 이제 상대 몬스터 먹고 공격할라 했었는데 상대가 절망을 또 던집니다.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지속함정 발동!
그래서 저는 오봉의 계약서를 발동하고요.
오봉의 계약서!
근데 상대가 또 거기다가 <laughs> 절망의 함정 속으로를 발동해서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이게 체인은 뒤에 있는 것부터 처리가 돼가지고 이제 제 몬스터가 먼저 뒷면 수비로 바뀌고 그 다음에 필드의 함정카드 효과가 무효가 되니까 이미 뒷면 수비 표시로 바뀐 거는 그대로 남아서 라그나로크는 결국 뒷면 수비 표시가 됩니다.
배틀이다!
앞에 발동했던 거는 무효가 됐고요.
신탁왕 다르크의 공격! 오라클 차지!
다르크로 일단 스카라디에이터 한 마리 잡아냅니다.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그리고 상대는
함정 발동!
버그 이머전시를 썼는데 뭐 효과는 뭐 묘지에서 3레벨 2장을 특수소환해요. 근데 중요한 게 아까 이미 오봉의 계약서를 발동해놨으므로 턴 엔드까지, 턴 종료 시까지 이 카드 이외에 필드 함정 카드 효과는 무효가 되고요. 지정했지만 효과가 무효화돼서 올려 필드로 소환할 수가 없죠.
Turn end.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
<laughs> 내 차례야. 드로우!
그리고 이제 상대는 다시
아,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를 또 소환합니다. 웹솔더.
몬스터 효과 발동!
웹솔더 효과로 수비 표시를 변경하고 패에서 3레벨 곤충족 특수 소환, 그리고 다시 엑시즈
아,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아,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스카라디에이터를 3장씩이나 넣어두고 있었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스카라디에이터 효과, 이제 엑시즈 소재가 된 웹솔더의 효과죠. 웹솔더는 상대 필드의 모든 몬스터를 수비력이 0이 되게 하고 수비 표시를 되게 하고, 그리고 여기 센티비트는 상대 필드의 모든 수비 몬스터를 공격할 수 있게 해줘요. 이제 근데 여기서 스카라디에이터의 효과로 이제 뒤집어져 있던 라그나로크의 표시 형식을 변경해줍니다. 공격 표시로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웹솔더 효과가 적용되면서 전부 수비 표시, 그리고 수비력은 0.
몬스터로 공격!
그리고 전체 공격할 수 있으니까
받아라!
공격을 두 번 해서
DDD 노도 괴치왕 카이사르 라그나로크의 효과 발동!
몬스터를 모두 공격합니다. 이게 라그나로크 효과를 발동하려 했는데 얘가 지금 표시 형식이 변경된 게 이 스카라디에이터 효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전에 효과를 못 써요. 그래서 효과를 발동했지만 무효가 됩니다. 터지고 직접 공격 1800 데미지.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제대로 말이지.
제대로 말이지.
나의 턴!
나의 턴 드로우!
드로우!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다시 마신왕의 계약서 효과로 데미지를 받지만
오봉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다시 국공의 계약서 효과로 데미지를 받지만 200 라이프 남기고 소울 슬라임 효과로 융합 소환을 합니다.
DD 소울 슬라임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진정한 왕으로 거듭나라! 융합!
신타광 다르크.
나와라! 신의 위력을 전하는 왕!
신의 위력을 전하는 왕 DDD 신타광 다르크.
DDD 신타광 다르크!
다르크 소환하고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이제 묘지에서 극룡왕 베어울프랑 카이사르 라그나로크를 융합 소환, 다시 카이사르 라그나로크를 소환합니다.
모든 것을 깨부수 새로운 세계를 개척하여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어서 나와라.
극한의 독재신 DDD 노도 괴치왕 카이사르 라그나로크!
극한의 독재신 DDD 로드 괴치왕 카이사르 라그나로크. 소환하고 상대는 이제 더 이상 막을 게 없으므로 항복을 했습니다.
프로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자다. 네가 그에 어울린다고 내가 인정하지 않는 한 넌 이길 수 없어.
네가 그에 어울린다고 내가 인정하지 않는 한 넌 이길 수 없어. 항복으로 승리. 엄청 오랫동안 버텼죠, 상대. 절망의 함정 속으로를 3장이나 썼어요. 어휴, 극혐.